헌법재판관님께 드리는 글. 존경하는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과 재판관님, 대한민국 예향군인의 일천만 회원을 포함한 보국보훈 안보단체의 만 이천여 명 회원들과 국가경계선 회복 국민회의를 대표하여 이곳 헌법재판소 앞에 서서 가슴으로부터 터져나오는 뜨거운 목소리를 토로합니다. 대한민국은 고역 호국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과 혼이 서린 자랑스러운 국가입니다. 육십여 년 전 지구상 가장 못사는 나라에서 국민소득 이만 육천 달러, 은혜를 입은 민족에서 은혜를 갚는 나라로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외적의 침략과 질곡의 역사 속에서도 온전하게 이 땅을 지켜 후손 후손에게 장대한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숨은 한과 값진 희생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배고프고 서럽던 시절 열사의 융동에서 지하 이천 미터 관광 막장에서 언제 어디서나 전후의 숨통을 조인 총포탄이 쏟아질지 모르는 독충이 우글대는 정글 아래서도 온몸을 던진 것은 부모 형제와 내 조국 대한민국이 더 잘 살고 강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불굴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이 있기까지는 숱한 피와 땀과 눈물이 있었다는 사실을 재판관님들께서는 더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우리 사회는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버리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며 국가와 열창과는 거리가 먼 대한민국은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로 치부하며 헌법 파괴를 기도하는 세력과 정당입니다. 헌법재판소장님 그리고 재판관님 여러분, 자유대한민국을 영원 불변의 통일 강국으로 건성해야 합니다. 국가의 국민이 더 이상 치유하기 어려운 나락으로 떨어지는 정치 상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일제 암흑치하에서도 널불처럼 일어나 빼앗긴 조국을 되찾고자 당당히 맞선 것도, 김일성 집단의 불법 남침 앞에 죽음으로 이 땅을 사수한 것도, 적의 무차별 포격 속에서 본신을 바쳐 응전한 것도, 종북 세력의 끊임없는 파괴 공작에 힘모아 부딪히는 것도 인간에게 가장 크고 소중한 가치인 천부인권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통진 통합진보당은 어떻습니까? 알로 조직은 대한민국 파괴를 위한 내란 음모를 획책했습니다. 그 숙주가 바로 그들입니다. 그들에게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그들에겐 오직 상전 북한 집단이 있을 따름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대한민국이 적색 분자들에게 농락되는 것을 좌시할 수 없습니다. 종북 세력의 대치는 우리 자신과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며 우리의 소중한 자유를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일깨워 주십시오. 정도와 법이 엄준하는 깨닫게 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헤아리는 무리에게는 준엄한 법의 심판이 살아있음을 보여주십시오. 자유민주주의와 국가안보를 염려하는 우리 호국 보훈안보단체의 회원 일동은 피를 토하는 호국 청정의 일념으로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과 재판관님들께 호소드립니다. 통합진보당은 반드시 해산되어야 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이적단체 또한 반드시 해체되어야 합니다. 헌법재판관님, 여러분들의 추상 같은 결단이 실수와 낙담으로 기진해 있는 국민에게 다시 일어나서는 기쁨을 안겨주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확신하며 하루속히 구국의 결단을 내려주실 것을 청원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정의를 지키기 위해 오직 한 길을 걸어가시는 재판관님들께 존경의 마음과 함께 정의의 칼을 뽑아 주실 것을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유월 이십사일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호국보훈안보단체 연합회 국가정체성 회복 국민협의회 회원 일동. 대단히 감사합니다.